기독교의 하나님 정말 계시다면 내 다리 고쳐달라고, 나를 이 불치병의 재앙과 저주로부터 건져달라고 3일 밤낮을 부르짖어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 그때 어떤 음성을 들었습니다. 문제를 들여다보지 말고 나를 바라봐라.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은혜는 공짜예요. 여러분들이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이 연약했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과 원수 될 때 예수님 오셨어요. 여러분들한테 죄를 해결하고 오라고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깨고 오라고 하지도 않았고, 여러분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만들라고 조건도 걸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5장에 정확히 나오죠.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경건하지 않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예수가 오십니다.